요즘에 전원주택 지을 때 세라믹사이딩, 이 케미라 부르는 외장재를 많이 사용들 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정다운 건축가와 함께 이 세라믹 사이딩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어떤 것을 주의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세라믹사이딩 좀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어떤 자재인지 간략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사실 세라믹 사이딩은요, 여기 뒤에 나와 있다시피 도자기로 만들어진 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쉽고요. 왜 이 세라믹 사이딩을 선호하느냐? 자외선에 의한 변형이 적고, 그리고 색감에 오랜 시간이 지나도 색감이 변형되지 않기 때문에 요즘 전원주택에 많이 시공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최근에 보니까 이 세라믹 사이딩이 가장 큰 단점으로 꼽히는 게 가격이라고 들었어요. 좋은 건 알겠는데 가격이 너무 비싼 건 아닌가요?
세라믹 사이딩의 최대 단점이라고 한다면 딱 한 가지를 꼽을 수가 있는데요. 정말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다는 겁니다. 대부분 일본이나 독일에서 자재를 수입해 오기 때문에 수입에 의한 굉장히 비싼 가격대, 그리고 시공비, 높은 시공비가 있습니다. 시공할 때도 높은 기술력을 가진 시공자가 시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건축주님들한테 좀 부담이 된다는 게 단점에 지적되기도 합니다.
근데 그래도 이 세라믹 사이딩이 인기를 얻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그래도 예쁘고 좀 유지관리성이 좋다라는 장점인데요. 만약 30평형을 집을 짓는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의, 그러니까 스타코플렉스 대비해서 어느 정도의 추가비가 나올 걸로 계산을 해야 되나요?
세라믹 사이딩을 동일 면적에 만약에 시공했을 경우에 스타코플렉스의 약 3배 정도, 그래서 한 거의 쉽게 말씀드리려면 평당 한 20만 원 가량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가격대는 거의 기와와 징크와 가격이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 세라믹 사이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간략하게 정리를 하게 되면 세라믹 사이딩 자체는 굉장히 유지관리 측면이 좋고 또 예쁜 마감, 또 정갈한 마감면을 나타낸다는 게 굉장히 특장점으로 나타나 있는데요. 가장 큰 문제는 아주 가격인 것 같아요. 아직 국내 기업이 아닌 케미라는 전체 다시 수입을 해서 하는 외장 마감재이다 보니까 무조건 세라믹 사이딩이 좋다라기보다는 건축주민들이 가진 예산 안에서 이 자재를 사용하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